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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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뭐야? 그건 뭐야? 미역? 미역국 내일 만들면 되지 뭐.
아니, 내가 미역국이 먹고 싶은데 미역이 안 판다 그랬거든. 이게 내 다 운동복이야, 운동복. 어, 이건 뭐야? 뭐 샀지? 이제 너무 오래돼서 뭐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아, 아, 색깔 예쁘다. 아, 내가 좋아하는 색깔, 아싸.
그거 뭐야?
반바지.
청바지 샀어?
응. 근데 맞을지 안 맞을지 몰라.
너 자신의 환상 나는 이렇게 자신의 환상 남는 사람에 너
오.
넌 너랑 사귄 지 너 한 번도 차, 청바지 입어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있어.
그래서 이번에 입어보려고.
야, 너의 청바지 뭐 입게 그냥
아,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길어?
수전하면 되네.
이건 뭐지? 아, 드디어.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거. 렌즈.
아, 됐어. 그냥 내 마음.
어, 약간 아파 보여. 어, 어떡해.
이게 좀 진짜 빨리 피 계속 팍팍 터져.
이런 거 왜 해, 근데?
왜냐면 키 때문에.
응? 키?
키가 커가지고 피 좀 튀어나와.
어. 그게 뭔 상관이야?
아가리면 좀 다 그냥 들면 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머나!
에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지랄 떨어.
오, 진짜 나왔네. 살짝.
응.
지렸네.
스스스 빼서 처음에 나오는 거 약간 좀 기름 아니면 뭐 물처럼 나오는 거야 처음에.
어. 무슨 바늘이야? 음, 소름 끼쳐.
근데 의사, 의사 선생님 말해서 근데 이렇게 하면 형, 혈관?
그런 말 하지 마.
혈관? 물처럼 그런 느낌.
어, 어, 어.
그래서 그러다가 천천히 안에 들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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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진해.
어, 어, 어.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 또 말했어. 나 약간 피, 피 안에다가 탄수 별로 없어. 그래서 너무 좀 진해.
음.
살짝 약간 좀 연해야 돼. 나 너무 진해.
어.
와, 그래서 날마다 그냥 좋은 거 먹어야 돼. 그런 뜻이.
그래서 너 뭐 먹게, 저녁?
그냥 뭐 맛있는 거 뭐 치킨 이런 거 좋은 거 먹어야 되지. 피자 이런 거.
나 너한테 알려줄게.
뭐?
그 다른 의, 다른 그냥 뭐 어지러워서 뭐 그런 거 없는데 단순히 그냥 배고파.
응.
너무 배고파.
아, 야, 나도 헌혈해봤어. 오바 떨지 마.
너 분명히 헤드폰 없어서 너 자기는 한 번에 오백 씨씨. 아유 진짜 아유 너 진짜 지랄 염병.
你吃饭了吗？没有。你呢？当然不吃。
Yogurt, milk, no. Yogurt and milk, no.
I'm finding like some uh, websites on uh, online, but the thing
测量体温，请靠近。体温正常三十六点靠近。体温正常三十六点三度。
My sport. Uh, Taekwondo.
오, 태권도.
Uh, so we use Korean.
International or?
Yeah, yeah, international.
I did that when I was young.
<laughs> From Zambia.
孔子学院奖学金生南孔文化体验游的活动，啊。
今天就是大家一起在我们的衢州南孔圣地，听得懂吗？
听得懂。
听得懂。首先，我代表我们孔氏祖宗家庙和我们这里的南孔文化发展两千多年以后，随时随地过来，带着家人，带着朋友一起过来，再来第二次过来，第三次过来。二零零五年。
单吃还不看，单吃。
让我们齐呼南孔圣地，衢州有礼。我呼南孔圣地，你们答衢州有礼。三遍，南孔圣地，南孔圣地，南孔圣地。
휴게소에서도 사 먹고 또 식당에서 사 먹고.
这一对花瓶是我们衢州的第七十五世李展孙。
그 뭔지 알아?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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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어떤 그런.
比如说同学、朋友的时候。
行九十度的礼，这个礼呢叫做卑礼之礼，表达最大程度的敬意。但是呢，在一种情况之下，
인사하는 김에 바닥 청소도 하고.
也就是说，那我们这个大巴车呢，现在行驶的这段路呢，大家可以看一下，是我们等一下前面马上就快到了啊。那这边的话，口罩的话可以先戴着，其实。
这里。No, no, I 这里，I 没有，没有。
招金出赛啊！
哇！
来斗转星啊！
哇！
来嫦娥奔月。
哇哇哇哇哇哇！
再来凤凰涅槃啊！再来个龙飞凤舞啊！再来个凌波微步啊！再来个神龙摆尾。
어, 신기해.
再来个龙行。
아가?
老师，
快弄好，那个纸泰国的。
只要天气好的时候呢，这个飞机呢经常呢是会演习。那我这里呢我就不重复了，因为站在这个车上呢，要是还给大家行作揖礼，我也怕不安全。
在我这，在我这身上叫你还要抓载人。
看到了吗？他们已经在。我们把贵重物品随身接下来了吗？让老师接下来。来，老师们，刚刚跟你们说的，把十六。
小朋友两边一起喊“春来了”，一二三，喊！
一边春牛，春回大地。
好。
二边春牛，风调雨顺。
好。
어, 애기들 주워.
There's no.
不行不行不行，那个那个那个那个。
你包的包的，
呃，你喜欢拿来烧咸的，它就可以烧咸的。等它干。
음. 음. 와. 고기. 아플 것 같아. 빠빠이, 앉아.
아, 진짜.
음, 맛있어.
맛있어요? 감동이야?
응, 울었어 거의 완전.
<laughs> 근데 왜 눈물 없어? 김밥 봐봐. 대박. 우리가 만든 거랑 차원이 다르다.
내 말이. 이 김치 지랄도네.
음, 음, 맛있다.